쥐띠는 7월에 안정적인 수입을 기대할 수 있어서 개인에 따라서는 부업이 생긴다거나 또 직장에서 안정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아이디어로 승부하는 일들이나 말이나 글쓰기 등의 창의적인 일을 하는 분들에게 돈복이 따라붙는 때입니다. 하지만 겁살과 천살의 영향으로 손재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투자라거나 또 금전적인 활동에서는 두세 번 확인하고 계약서를 잘 살피는 시기가 되면 좋습니다. 직장에서는 동료들과 잘 지낼 수 있지만 상사와는 갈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자기 생각만 너무 주장하지 않고 원칙대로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. 대인관계에서 원진살의 영향으로 사람들과 갈등이 생기기 쉽기 때문에 한 발 물러서는 것이 오히려 좋은 시기가 됩니다. 특히 가까운 사람들과의 갈등이 예상될 수 있어서 가족이나 친구, 동료, 또 이성상대와의 관계에서 양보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야외 활동이 많은 시기지만 안전에 주의해야 하는 때여서 사고나 질병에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.